제가 에이치오티의 정말 열렬한 팬이었죠. 에이치오티는 다른 가수분들에 비해서 유난히 그 굿즈라 그러죠. 그런 게 되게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막 그때 에이치오티 디엔에이 막 뭐 그게 실제 디엔에이인지 알 수 없지만 정말 그런 것들, 목걸이 뭐부터 해서 뭐 공책, 잡지, 뭐 필통, 옷도 있었고, 뭐 이제 우비, 그 팬클럽 우비도 이제 기수별로 계속 디자인이 바뀌면서 있었고, 그리고 에이치오티는 그때 또 틱톡이라고 음료수도 나왔었어요. 근데 그 음료수도 그냥 어차피 캔인데 그거 먹고 버리기가 아까워서 다 말려가지고 씻어서 말려가지고 막 다 색깔별로 맛별로 다 이렇게 놔두고 <laughs> 정말 별의별 걸 다 모았던 것 같아요, 당시에. 그것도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이사할 때마다 다 갖고 다니고, 비디오 테이프 녹화했던 거 옛날에 우리 거 첫방했던 거 막 충전 백 퍼센트인가 그때 그 되게 예전에 했던 그 쇼들 녹화 테이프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놔두고 그랬었죠.
모두가 그때는 공책을 누구나 갖고 있고 막 책받침 갖고 있고 그랬는데 저는 그 춤 있잖아요. 그 춤이랑 그 장갑과 모자 뭐 이런 거 소품들 되게 네, 좋아했던 것 같아요.
구십 년대, 뭐 구십일 년도 있고 구십구 년도 있겠지만 그 그럼 저는 중학교 이 학년 정도 제가 좋아했던 장르가 팝 알앤비 장르, 장르였고 그거를 어, 국내에서 굉장히 멋있게 불러주셨던 선배님들이었죠. 솔리드라는 팀이 아마 제가 그때 그 앨범을 사서 가장 많이 들었던 국내 선배 가수분들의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. 도덕 시간이었나 그때? 매번 그 나가서 솔리드의 노래를 했던 기억이.
제가 정말 그때 유년기에 정말 순수했던 그런 좋았던 기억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요. 지금은 이천십사 년도이지만 그분들, 그때 그분들을 다시 한번 소환해보고 싶습니다.